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영천시 북안면 소재 만불산에 왔습니다. 만불사에 왔습니다. 만불사. 만불사 입구 쪽에 조용한 조용한 연못을 이렇게 조성이, 조성을 해놨네요. 옆쪽은 스님들이 또 대중들이 공장하는 장독대, 뭐 김치나 장이나 된장, 뭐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아래쪽으로 포장도로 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아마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 같습니다. 아미타불, 아미타불이 보이죠? 산 위에 아미타 대불로 올라가는 길로 생각되네요. 오래전에 학성스님이라고 전통적인 불교보다는 현대식 불교를 이 권장하는 그런 이 불교의 <clears throat> 일종의 파 만불회라고 만들어서 대구나 서울이나 부산 쪽에서 포교 활동을 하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이 북안면에 있는 이 산에 틀을 잡고 만불사를 창건했다고 합니다. 제가 뭐 현대식 불교가 어떤 식 불교인지 모르겠는데요. 그 이후에 포교 활동을 통해서 거의 신자가 한 삼십만 명 정도 전국에서 모집했다고 합니다. 교육사업이나 문화사업, 기타 관련 많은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만불사에서. 지금 또 뒤쪽으로 보면은 엄청 그 이 새로운 건물이라든가 많이 짓고 있네요. 중창이라고 해야 됩니까? 정말 아름답습니다. 주변 환경이.
만불사 입구 쪽입니다. 입구 쪽으로 들어가보면 좌우로 이렇게 부처님 상을 이렇게 모셔놓고 있네요. 정말 부처님이 많습니다. 여기가 조금 전에 저 위쪽 장독대, 장독대에서 아래 내려다 봤을 때 보이는 연못입니다. 저 산 아래에 부처님을 모셔놓고 있네요. 아, 참 숙연한 장면 같네요. 숙연한 장면입니다. 옆쪽에는 부처님 쪽으로 기도드리는 제단입니까? 이렇게 꾸며놨네요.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뻐꾸기 소리도 들리고, 아, 좋네요. 저 산에서 뻐꾸기 소리 들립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독경 소리가 울려 퍼지면서 산 아래에는 부처님이 보이고, 아미타불입니까? 아미타불로 보이네요. 여, 제가 올라가 보지는 않는데 여기 아마 만불산에 저 위에 아미타불 보이죠? 머리가 잠깐 보입니다. 잠시 보입니다. 조금 보이네요. 저 위쪽으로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어, 뭐 가족 관련 뭐 납골당이라든가 납골당을 크게 한다고 합니다. 어느 쪽인지 모르겠는데요. 관세음보살상입니까? 아, 관세음보살 맞네요. 관세음보살상인데 저 뒤쪽으로 보면은 불사했던 분, 불사했던 분들 성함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이 부처님 오신 날인데 아마 엄청난 신자들이 이 만불사로 모여들 것 같네요. 전국적으로 한 삼십만 명 된다니까.
경부고속도로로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상행에서는 오른쪽에, 하행에서는 왼쪽으로 북안, 영천시 북안면 영천 아이씨 지나기 전에 보면은 보입니다. 거기가 바로 만불사고, 저 위에 저 아미타불이 보일 겁니다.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그 절이 바로 만불사입니다. 만불사. 잘 보이나 몰랐네요. 저 위쪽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독경이 나오면서 관세음보살상이 입구 쪽으로 좌우로 쫙 이어집니다. 아, 정말 감동적이네요. 정말 감동적입니다. 마음이 숙연해집니다.